계고지력은 글자 그대로 옛것을 상고해 얻은 힘이라는 뜻으로 옛 문헌과 역사에서 부지런히 배워 쌓은 학문, 지식의 힘을 가리킵니다. 한국어 자료에서도 옛일을 자세히 살피어 공부하는 노력, 학문이 넓고 지식이 많음으로 풀이합니다. 후한서 환영전에서 동한의 유학자 환영이 황제의 총애로 벼슬과 수레를 말을 하사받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금일소몽 계고지력야 가불면재. 오늘 내가 입은 은혜는 옛것을 궁구한 힘 덕분이니 어찌 더 힘쓰지 않겠는가. 이후 학문으로 얻은 공력을 뜻하는 고사로 굳어집니다. 유협의 문심조룡 사전에도 사관이 넓고 능숙하게 계고하기를 원한다. 욕기박련 어기고 하여 계고가 고전을 널리 연마하는 공부라는 맥락을 분명히 합니다. 옛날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벼슬길의 요령 대신 그는 밤마다 상서와 옛 기록을 대조하고 주석을 달았습니다. 어느 날 임금 앞 논박에서 그는 고전과 선례로 차분히 근거를 세워 모두를 설득했습니다. 재주가 남다른 줄 알았더니 사람들이 감탄했지만 선비는 웃으며 말합니다. 그저 계고지력, 옛것을 깊이 더듬은 힘일 뿐이요. 정책이나 경영에서 선례와 데이터를 치밀하게 대조해 의사결정의 질을 높일 때 그 팀은 계고지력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연구나 교육에서 원전, 즉 고전을 직접 읽고 맥락까지 설명하는 능력, 콘텐츠 브랜딩에서 전통 양식, 사례를 연구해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힘. 그의 보고서는 선례 자료가 촘촘해 계고지력이 느껴진다. 유행만 쫓지 말고 원전을 읽자. 계고지력이 실력을 만든다. 짧은 슬로건 뒤에 숨어있는 건 팀의 계고지력이었다. 함께 보면 좋은 사자성어는 온고지신, 옛것을 익혀 새것을 암, 박학다식 널리 배워 많이 앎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